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미국 증시도 별로고 국장도 뭐 국내 증시 정말 할 것 없는 그런 느낌일 수 있겠지만 또 오늘 마침 금요일이잖아요. 지금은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이 스탠스 시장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광무입니다. 자, 광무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도 환영합니다. 환영하는 것만큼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확실한 좀 기회도 만들어 가시되, 네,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기분 좋게 꼭 받아가실 바랄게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광무 주가를 딱 보더니 딱 한마디 이겁니다. 왜 오르는 거죠? 이 물음표죠. 왜냐하면 주가가 매집 후에 크게 상승했다가 자, 이렇게 쭉 내려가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근데 갑작스럽게 조금 최근에 캔들을 붙여가면서 양봉이 보이는가 싶더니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무려 전일 대비 이십삼 점 이팔 퍼센트나 크게 급등을 했고 거래량 실려가면서요. 그리고 또 시간에서도 올려가면서 지금 사천칠백구십 원 현재 거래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사실 그거예요. 딱 한 가지 말씀드렸죠? 왜 오르는 거예요? 라는 질문. 미리 좀 말씀드리면, 자, 예상할 수 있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일단 살아있고, 지금 그동안 광무 투자했던 이피캠텍 기업 공개, 자, 아이피오 절차 착수에 본격적으로 돌입했다는 소식, 아직도 한참 저평가되어 있다 등등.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로부터 실적에 대한 호전, 기대감, 가능성이 열려가면서 이렇게 주가 다시 한번 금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다음 주는 올라갈 것이다라는 기대감에 지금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차 전지 상승세에 대한 돌입 부분, 또 최근에 분위기 심상치 않거든요. 그동안은 계속적으로 하락은 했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반등만 나와준다면 충분한 상승할 수 있는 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무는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굳이 조정 이제 그만두고 올라가면 좋겠다 라는 부분이었거든요. 왜냐면 지금 당장 올라가기 바쁜 지금 총각을 다투고 있는데 굳이 내릴 필요가 있냐라는 거죠. 결국 세력들도 여러분 이제 딱 그 감지를 한 겁니다. 더 이상 내릴 필요가 없겠다. 그 얘기 뭐다? 이제 다시 한번 털 만큼 털었으니까 이제 다시 한번 올리겠다는 겁니다. 아직 여러 가지 앞에서는요, 크게 상승했을 때는요, 다 크고 작은 호재가 정말 많았습니다. 뭐 제천공장, 관리동, 물류동 할 것 없이 신규 건축 이슈도 있었고, 또 특히나 이피캠텍 관련해서 또 지속적인 협업 소식, 여기에 또 광무가 북미, 또 유럽, 또 리튬염 해외 수출, 사실 이차전지가 그동안 좀 빛을 바, 발하지 못하다 보니까 주가 하락했다 보니 여러분 이게 재료가 소멸된 게 결코 아닙니다. 마치 지금 이렇게 수면 위에 오르지 않을 뿐이지 잠재되어 있는 가능성, 이 포텐셜이라는 거죠. 이제 성장성을 가지고 다시 한번 무궁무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재료나 이 모멘텀이 남아있는 것만큼 다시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더 크게 급등세를 보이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일단은 또 클라우드 도입 확대로 인해서 네트워크 통합 시장 자라나가고 있고요. 왜냐하면 이 네트워크 통합이 그만큼 중요한 이유가 여러 기업들의 네트워크를 하나로 통합을 해서 효율성 자체를 높일 수도 있고요. 여기 또 운영에 관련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제 세력들 여러분 어느 정도 매집도 끝난 상태입니다. 더 이상 내려가지 않아요. 이제는 다시 올릴 타이밍이라는 거죠. 사실 그동안 떨어질 때는요, 하염없이 떨어질 때는 긍정적인 회로보다는 부정적인 회로가 훨씬 더 많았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중요한 것보다 이제부터가 이제 시작입니다. 특히 지금 재무적으로 볼 때는 나쁘지 않거든요. 충분히 건전성 강화가 되고 있고, 제가 앞서서 크게 올랐을 때 말씀드렸죠. 지금 무차입 경영 수준이다. 지금 떨어뜨리는 거는 다분히 의도된 계획이에요. 여러분, 세력들에 의해서. 왜요? 그들도 어차피 크게 먹고 나가기 위해서는요, 떨궈낼 필요가 있는 거거든요. 개미들을요. 이제 어느 정도 털렸으니까 이제는 올릴 타이밍이 더, 더 이상 떨어지면 그들도 세력들도 못 먹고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올릴 텐데, 그래서 그럼 지금까지 매년 유동성 상승 기조를 이어왔던 부분이기도 하고요. 완전히 지금 끈을 놓지 않은 부분도 있는 겁니다. 특히나 광무의 최근 유동 비율도 여러분 상승했을 때는요, 무려 천 퍼센트에 육박했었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이제는요, 올리고 떨어뜨리고 다시 한번 올릴 타이밍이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 그동안 뭐 설계라든지 감리, 그러니까 지금요 다시 말씀드리죠. 어떤 기대감? 실적 개선 기대감이 다시 한번 주가에 훈풍이 불고 있다라는 거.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릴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플러스 알파 말씀드렸죠. 바로 이피캠텍 기업 공개 추진 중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 이게 결국에는요, 결국 이루어질 일이란 말이죠. 그때 물론 등락을 반복하면서 내려오긴 했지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과 동시에 다음 주 무조건 월요일날 올라갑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여러분 지금에 떨어질 때는 어쩌지 고민되어 하시는 분들 많죠. 왜냐면 정보가 없다 보니까 늘 개인적인 예측이나 추측 아니면 아 그날의 컨디션이나 감에 의존하셔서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건데, 그 결과가 뭐 여러분? 다 마이너스 손해란 말이죠. 그래서 고점에 물려있다거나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끌고 오셨던 분들, 이제 다시 한번 기회의 자리에 왔다고 말씀드리죠. 그러지 않고 이렇게 올릴 수가 없습니다. 한번 그쵸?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매수 매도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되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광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광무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너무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단순하게 생각하실 때 더 길이 열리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요. 확실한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그동안 잠잠했던 광무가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펴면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주가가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다가 벗어나서 올라가고 있다? 특히 지금 일 분기만 놓고 보더라도 당기 순이익이 역대 분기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견인하고 있거든요. 또 최근에 많은 기업들이 디지털 전환 가속화로 인한 이 클라우드, 그쵸? 도입 확대로 인해서 이 네트워크 통합 시장이 좀 빠르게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주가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이미 앞서서 유럽연합이요, 반보조금에 의해서 칠월 사일 얼마 안 지났죠. 자, 이때부터는 중국산 전기자동차 수입의 최대 얼마요? 삼십팔 퍼센트 정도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면서 향후에 좀 위협될 수 있는 무역 전쟁이 또 촉발될 것이다 라는 가능성 또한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 이제 또 미국 대선도 지금 앞으로 다가오고 있고 여러 가지 좀 변수가 많은 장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광무가 다시 한번 주가 크게 급등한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실적 호전 지속 가능성. 이게 지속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결국에는. 이제 다시 한번 이차전지 테마의 실적 개선 시기일 수 있겠고요. 빠르면 이제 이 분기, 이제 삼 분기에는 저점을 형성했기 때문에 크게 더 상승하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 개별 테마주들도 그렇겠지만요. 이제 두드러질 수 있는 게 바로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다시 한번 움직일 가능성 굉장히 다음 주에 높아 보여요. 이제 크게는 두 가지 화두죠. 자, 특히 유럽의 리튬염 해외 수출하면서 이차전지 소재 유통망 구축을 추진 중에 있고, 또 이피캠텍 이제 본격적인 상장 관련 기업 공개죠. 여기 크게 이슈가 좀 작용하는데 여러분 어차피 갈 종목은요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특히 앞으로 또 소형 리튬 이온 배터리로 새로운 먹거리로 자리매김할 거기 때문에요. 여기에 지금 광무와 그리고 이피캠텍이 하나의 시너지 효과를 또 기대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이제 이피캠텍은 주로 이차전지 전해액이라든지 첨가제, 또 고순도 소재의 합성 분야에서 두드러진 또 기술과 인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에 다수의 뭐 엔켐은 물론이고 저 삼성 에스디아이, 또 더블유씨피 등의 다수의 글로벌 고객사와 협력 관계를 현재 추가하면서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제 엔캠도 그렇지만 광무, 이피캠텍 이렇게 엮여진 구조 속에서 주가 충분히 반등 나와줘요, 여러분. 결국은 그래요. 항상 기대치를 안고 가는데 좀 발빠르게 움직이신 분들은 항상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대응하시는 분이지만 늘 느리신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하고 나서 어떤 기사를 보고 올랐을 때 아, 올랐구나 생각하시고 들어오신단 말이죠. 자, 어떤 차이가 있느냐? 미리 사전에 정보를 받아보고 나서 대응하신 분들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라도 거기에 맞춰서 대응이 가능한데 늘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다가 그날의 내용을 보고 투자한단 말이죠. 여지없이 또 물리는 겁니다. 그런 게 반복적으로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은 확실히 뭐다? 정보는 이 타이밍 싸움이라는 얘기가 괜히 나온 얘기가 결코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중요한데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차트 흐름 보세요. 분위기라는 게 있단 말이죠. 바닥 찍고 올라갔죠. 저점 찍고 이제 올라갈 타이밍이에요. 여러분 바로 이 자리가요. 자, 일 차 시세를 분출했더라면 이제는 다시 한번 이 차 파동이 나와주면서 시세 분출할 겁니다. 이 자리로부터 여러분. 그래서 미리미리 좀 대응하시라고 저희가 정보도 공유할 뿐만 아니라 또 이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만 대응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 위기의 순간일지라도 뭘로 만들어요? 기회의 순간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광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라 말씀드렸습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그냥 광무라고 보내시면 돼요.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 받아보고 나서 결정이 늦지 않습니다. 그쵸? 마치 주말이기도 하니까요. 특히 이런 중요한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나한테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있으면 당연히 확신을 가지고 버틸 수가 있는 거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 보세요. 떨어질 때마다 다 매도하고 나온다는 거죠. 못 버티니까. 그쵸? 하지만 지금 다릅니다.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럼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좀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주말 잘 보내시고 특히 오늘을 좀 기점으로 해서 좋은 결과 나와줄 거니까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세요. 이 번호로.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답변도 드리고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들을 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천이십사 년도 자 칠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칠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뭐 에이아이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칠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자 삼천 퍼센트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칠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칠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쭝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칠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